천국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통해서 이 주인이 품삯을 어떻게 지불하는가, 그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일을 하러 온 그 사람의 입장은 공평하게 하루 품삯을 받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일하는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이 공평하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후 다섯 시에 일하는 그 사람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하루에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습니다. 기대하지 않았겠죠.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으니까 기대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천국의 이 비유를 포도원 품꾼, 품삯으로 설명을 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는 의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에 함께 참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을 하게 되면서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에 관해서 관심을 둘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에 대한 수고도 떨어지죠. 세상에 대한 열정도 떨어지죠. 또 세상에 대해서 어떤 노력이나 관심도 완전히 부족합니다. 또 세상에서 살아가는 세상 방식에 대해서도 이해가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는 늘 뒤처지는 꼴찌 같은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에 노력하지 않고 수고를 하지 않았음에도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는 사람은 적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성도는 세상에서 사는 방식과 다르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연약하고 세상에서는 꼴찌입니다. 예수님께 마음을 한쪽으로 보내다 보니까 세상의 관심에는 수고하지 못하고 또 열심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후 다섯 시에 일하러 왔으나 하루 일당에 우리가 한 데나리온을 받은 그 사람처럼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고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나의 모든 생각과 계획과 비전을 십자가에서 죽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채워지게 된다면 세상에서 우리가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바로 그 상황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코로나십구처럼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오후 다섯 시에 일하러 와서 한 시간 일하고 하루 일당을 받은 그 사람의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사실 미안하기도 하고 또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것만 생각해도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것만 해도 그게 너무 감사하고 삶이 기뻐진다는 거예요. 오후 다섯 시에 와서 일하고 그 한 데나리온을 받은 그 사람의 마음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위에서 천국 시민으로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립니다.